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서산 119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부석면 월계리에 있는 신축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주택으로 들어오는 진입로 모습인데요. 바로 요 앞에만 지나가면 2차선 도로 있습니다. 주택 앞에는 배수로 그레이팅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전에 한번 완공되기 전에 올렸던 매물인데요. 지금은 마당이나 모두 완공이 돼서 다시 한번 올립니다. 대문 모습인데요. 주택과 참 잘 어울리는 색상입니다. 이곳은 텃밭이나 또는 잔디밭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듯 하네요. 이곳에 주차 가능하고요. 2대 정도 가능하겠네요. 앞마당에도 수도 있고요. 물론 뒤쪽에도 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택 측면 모습이고요. 연료는 벌크통 LPG 사용하시고요. 주택 후면 모습입니다. 보강토를 쌓지 않고요. 철근 콘크리트로 마감을 하셨습니다. 후문으로 나오는 데크 모습인데요. 다용도실에서 바로 나올 수 있는 후문입니다. 주택의 우측 모습이고요. 깔끔하게 마무리 잘 됐습니다. 본 주택의 방향은 서향으로 된 주택입니다. 텃밭 공간 넉넉한데요. 텃밭 필요 없는 부분은 잔디로 심어 드릴 거고요. 앞마당에도 수도시설 돼 있고요. 이곳에도 수도시설 돼 있습니다.
대리석으로 데크를 깔끔하게 마무리 잘 해주셨습니다. 현관 앞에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깔끔하죠? 데크 위에는 콘센트 두 군데 설치되어 있고요. 내부 보시기 전에 매물 설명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매물의 위치는 충청남도 서산시 부석면 월계리고요. 대지 면적은 730제곱미터인데요. 알땅만 220평이고 도로 지분은 35평 별도로 있습니다. 연면적은 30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약 40평가량 됩니다. 지목 대지, 방 3개, 욕실 2개, 목조 구조고요. 단층 주택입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 서향에 가까운 남서향이고요. 수도는 상수도 사용하십니다. 난방은 LPG, 취사는 전기 사용하시고요. 주차 대수는 2대가량 가능합니다. 생산관리지역에 건축한 주택이고요. 입주는 잔금 즉시 가능합니다. 서산 시내 자가용으로 약 10분가량이고요. 편의시설은 5분 정도 걸리는데요. 그곳에는 농협이나 대형마트, 관공서 등이 있습니다. 혐오시설 없는 한적한 시골 마을입니다. 매매가 영상 후반 참고해주세요. 내부 현관 모습인데요. 현관 바닥은 500각 타일 시공돼 있고요. 오른쪽 벽면은 500각, 600각 타일 시공돼 있습니다. 왼쪽 면에는 키높이, 신발장, 문 4짝짜리 설치돼 있고요. 아래 하단 부분은 살짝 띄워서 시공돼 있습니다. 망 유입 3단 슬라이드 중문 시공돼 있고요. 네, 이런 곳이 문틀이 아주 꼼꼼하게 시공이 잘 돼 있습니다. 거실 모습인데요. 해가 아주 잘 드는데요. 오후가 되면 점점 더 잘 들어오는 주택입니다. 거실 층고 적당히 높고요. 본 주택은 기와지붕입니다. 바닥은 강화마루 시공돼 있습니다.
아트월 쪽은 타일 시공 돼 있고요. 내부 전체 건축 면적은 약 40평가량 됩니다. 불을 켜지 않아도 온 집이 환합니다. 주방 모습인데요. 화이트톤 상부장 하부장 잘 돼 있고요. 냉장고 박스 양쪽에 두 군데 있습니다. 상수도라서 수압 역시 좋고요. 하이라이트 설치돼 있습니다. 주방 옆쪽으로는 다용도실인데요. 보조 주방으로도 사용할 수 있도록 시공이 돼 있습니다. 세탁기 놓을 수 있고요. 보일러 설치돼 있고요. 가스레인지 설치돼 있고요. 위쪽으로는 후드 설치 잘 돼 있습니다. 뒤로 나갈 수 있는 문인데요. 샤시로 돼 있네요. 이중창 돼 있고요. 물 쓸 수 있도록 단차 주셔서 건식, 습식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방으로 가보겠는데요. 샤시나 도어는 영림 제품 사용하셨고요. 현관은 동양 하우징 제품으로 묵직한 고급진 문을 방화문으로 설치하셨습니다. 창에 자동 잠금장치 설치되어 있고요. 제가 이곳에서 샤시 두께 재보겠습니다. 샤시의 두께는 23cm가량 나오고요. 벽 두께는 전체 31cm, 30에서 31cm가량 됩니다. 이곳은 안방의 드레스룸인데요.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미닫이로 문이 되어 있고요. 문 4짝짜리 되어 있네요.
이곳에 화장대나 파우더룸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방에서 사용하시는 욕실입니다. 300각 타일 돼 있고요. 돔천정 돼 있습니다. 젠다이 설치 잘 돼 있고요. 코너에도 샴푸대 돼 있고요. 사각 세면대 돼 있고요. 네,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거실용 욕실과 작은 방 2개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용 욕실입니다. 이곳 역시 300각 타일 바닥 하셨고요. 벽면은 300각, 600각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젠다이 설치 잘 되어 있고요. 코너에 샴푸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각 세면대 되어 있고요. 네, 이곳 역시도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작은 방인데요. 붙박이장이 문 3짝짜리 미닫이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간 활용을 잘 해주신 주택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곳은 붙박이장은 없고요. 필요하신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겠네요. 대리석 데크와 붙박이장 두 군데 설치해 놓고요. 주택 가격이 착하게 나왔습니다. 한번 쭉 둘러봐 드리겠습니다. 작은 방 붙박이장이 있고요. 거실에서 사용하는 욕실이고요. 거실 모습 이렇게 돼 있고요. 주방 모습입니다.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세요. 화면의 오른쪽 상단에 연락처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매매가 영상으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